이 제품은 full size 침대 프레임입니다. 이 제품은 RGB LED 조명 헤드보드와 USB-C A 충전 스테이션이 탑재되어 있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Heavy duty steel slate로 제작되어 견고함이 뛰어나며 수납 기능도 갖추고 있어 공간 활용에 매우 유용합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한 회의식으로 되어 있어 누구나 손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화학 물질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King size 침대 프레임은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는 동시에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C타입 충전 스테이션이 장착되어 있어 스마트폰이나 기타 기기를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스토리지 헤드보드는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며 금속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설치도 간편해 독립형으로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RGB 플로팅 플랫폼 디자인이 독특하여 침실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건강에도 안전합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실내 장식 full size 침대 프레임입니다. 짙은 회색의 세련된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4개의 수납 서랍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특히 RGB LED 조명과 충전 스테이션이 포함되어 있어 현대적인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헤드보드는 조절 가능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설치는 간단하게 회의를 통해 진행할 수 있으며 안전성을 고려한 화학 물질이 없는 재료로 제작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침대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